자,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13페이지 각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각은 초등학교 때도 배웠지만, 자, 오늘 구체적으로 오늘 중학교에서 새롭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이라는 게 뭐냐면요. 자, 우리가 표시를 할 건데요. 이제 기호로 표시할 건데, 자, 여기 점 O가 있습니다. 한 점 O에서 시작하는 두 반직선. 자, 하나는 이쪽으로, 하나는 이쪽으로. 두 반직선. O에서 시작해서 두 반직선. 즉, 여기서는 O에서 A를 지나는 반직선. 여기서 O에서 시작해서 B를 지나는 반직선. 요 모양을 우리가 각 AOB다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요 모양. O에서 시작해가지고 A점을 지나는 반직선. O에서 시작해가지고 B점을 지나는 반직선. 자, 이것을 우리가 변이라고 할 거예요. 변. 요것도 변. 반직선을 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죠? 두 변이죠. 그죠? O에서 시작하는 두 반직선. 두 변으로 이루어진 이 모양을 우리가 각 AOB다. 이렇게 우리가 하고요. 이걸 기호로요. 기호로 어떻게 쓰냐면 각 AOB를 이제 어떻게 하면 각 이렇게 요 각이라는 표시예요. AOB라 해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은 이거거든요. 지금요. 요것을 우리가 구하려고 하거든요. 각의 크기를 A라 한다면 각 AOB 하면 구하는 것이 반드시 꼭지. 자, 요거 꼭지점이요. 요것을 꼭지점이에요. 꼭지점. 자, 꼭지점. 꼭지점이 반드시 가운데 와야 돼요. 그럼 얘를 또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각 AOB를요. 각 BOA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각 AOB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각 BOA. 어쨌든 꼭지각이 꼭지점이 요 가운데 오면 돼요. 그럼 얘는 무엇을 나타낸다? 요 모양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얘는 무엇을 나타낸다? 요 각의 크기 또 나타내요. 알겠습니까? 이건 우리가 어떻게 쓴다? 각 AOB는 꼭지점이 가운데 오면 되고요. 그죠? 그럼 얘는 뭐다? 이 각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나타난다? 각의 크기를 나타내기도 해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된다. 자, 그래서 각 AOB의 크기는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자, OA에서요. 자, 우리가 이쪽으로 돌아가는 게 시계 방향이죠. 그죠? 시계 방향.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돌아가는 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OA에서 얼마큼? 이 방향으로 B까지 회전한 양. 이렇게 얘가 이렇게 회전한 양이 얼마큼이냐? 이 회전한 양이 얼마큼이냐? 그것이 각의 크기예요. 그것을 우리가 A라 한다면 각 AOB의 크기는 A다. 이렇게 우리가 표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가 O에서 여기 A고 얘가 한 여기서 60도만큼 돌게요. 회전을 60도만큼 이렇게 돌았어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뭐란다? 각 AOB의 크기는 60도다. 이렇게 적는다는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돈 양만큼 얼마큼 돌았느냐? 60도 돌았다. 그러면 그 각의 크기를 우리가 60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이제는 각을 분류할 거예요. 각을. 자, 각은 뭔지 알았어요, 우리가요. 각은 뭔지 알았는데 각을 분류할 거예요. 자, 어떻게 분류할 거냐면요. 첫 번째, 두 번, 각의 분류. 각을 분류할 거야. 자, 어떻게 분류할 거냐? 처음에 평각. 자, 평각은 어떻게 나타내면 되냐면요. 자, 이렇게 이것을 직선을 꺼가지고요. 자, 여기에 한 점 O를 잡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가지고요. 여기 OA를 지나는 거와 OB를 지나는 게 O에서 시작해서 A를 지나는 반직선, O에 시작해서 B를 지나는 반직선이에요. 근데 얘는 뭐죠? 같은 직선상에 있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평각이라고 해요. 평각. 어떻게 됩니까? 얘가 어떻게 돌아? 삥 얼마큼 돈 겁니까? 한 바퀴 삥 돈 거죠. 반 바퀴 도는 거죠. 그죠? 이것을 평각은 얼마입니까? 우리 180도 얘기하는 거죠. 그죠? 180도. 이것을 우리가 180도라고 그러죠. 이것을 우리가 평각이라 한다. 아시겠습니까? 자, 얘가 여기서 여기 일직선상에 있을 때 우리가 OA를 이렇게 돌려. 얼마큼 돌았습니까? 180도 돌면 여기 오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평각을 180도로 한다. 그래서 우리 평각을 크기로 나타내면 얼마입니까? 크기로 나타내면 180도로 나타내는 거예요. 자, 두 번째요. 직각은 뭐냐? 자, 직각은요. 자, B점이요. 어디냐면, 자, 평각을 여기서 뭐 다시 그리죠. 뭐. 다시 그릴게요. 직각은 뭐냐면요. 여기 O가 있고요. 자, 여기를 A를 지나는 반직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B를 지나는 반직선이 있는데, 자, 얘가 90도일 때 이것을 우리가 직각이라고 해요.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직각이라는 것은 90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90도. 자, 여기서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90도를 돌았을 때 요것을 우리가 직각이란다. 그래서 이 각 A, O, B는 어떻게 됩니까? 또는 각 B, O, A는 뭡니까? 90도. 크기가 얼마냐? 90도다. 이것을 우리가 직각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평각은 180도고요. 직각은 90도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번에는 세 번째 예각을 해볼게요. 예각. 예각. 자, 예각은 뭐냐? 자, 평각과 직각은 알았으니까요. 예각을 보면요. <clears throat> 자, 어떻게 되냐면, 자, O에서 시작해서 A점을 지나는 반직선, 그 다음에 수직선 이렇게 끌게요. 자, 그러면 뭐냐면요. B가 여기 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각 AOB는 90도보다 작죠, 그죠? 0보다는 크죠, 그죠? 그럼 얘는 무슨 말이냐면요. 0보다는 크고, 0보다는 크고, 는 크고, 90도보다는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은, 자, 90도보다는 작은 각. 이것을 우리가 예각이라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clears throat> 어디가 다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건 다 되죠. 그렇죠? 90도보다 작잖아요, 각이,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 무수히 많겠죠, 그죠? 어쨌든 뭡니까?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 작은 이것을 우리가 예각이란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도 다 예각이에요. 예각. 90도 가까이 가도 예각. 90도만 아니면 돼요. 90도는 직각이에요. 89.99, 89.999도. 얘도 마찬가지로 예각입니다. 90도보다 작죠, 그죠? 0.00001도. 얘도 예각입니다. 왜요? 0도보다는 크죠, 그죠? 0보다는 크고 90도보다 작은 값을 우리가 예각이란다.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둔각을 얘기할게요. 둔각. 둔각은요, 90도보다는 크고요. 보다는 크고 180도보다는 작은 각.
이것을 우리가 둔각이라고 해요. 자, 여기서 표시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지금 기준이 90도잖아요. 그죠? 90도. 자, 90도가 기준입니다. 90도. 90도와 0이 기준이고요. 여기 180도죠. 그죠? 이거 180도 요 기준으로 보면요. 0보다 크고 90도 작은 것을 우리가 예각이라고 그러고, 둔각은 일단 90도보다 커야 돼요. 넘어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면 각이 크기가 이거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90도를 넘어 돌았죠. 그죠? <clears throat> 이것을 우리가 둔각이라고 그러고요. 얘는 여기까지 이런 데까지 가능하죠. 그죠? 이렇게 데까지. 이거 다 둔각이에요. 오케이? 180도보다는 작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들은 다 뭐죠? B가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둔각이고, 여기 있는 것들은 예각이고, 여기 딱 있으면 직각이고, B가 여기 있으면 평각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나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clears throat> 각이 예각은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은 걸 예각이라고 합니다. 그다음 둔각은 180도보다는 작고 90도보다는 크다. 이것을 우리가 둔각이라고 하고, 요걸 예각, 요것을 둔각 이렇게 한다. 90도, 딱 90도 직각, 180도, 딱 180도 평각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된다요. 자, 그리고 보통요, 각을요, 여기가 O에서 반직선 OA와 OB, 자, 두 변이 만들어진 걸 우리가 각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러면 각 AOB다 또는 각 BOA다 할 때는요, 작은 요 각을 얘기하는 거지요. 이 각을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이것을 얘기하는 거지, 작은 각을 얘기하는 거지, 이것을 얘기하는 거 아니다 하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 풀어볼까요? 자, 각을 우리가 분류해봤어요. 각을 분류해봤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가 A점, 여기가 B점, 여기가 C점이다. 자, 그런데 요 각을 X라 했어요. 요 각을 Y라 했어요. 이렇게 했어요. 이때 <clears throat> 각 X를 <clears throat> 요 각 X를 우리 뭐로 표현하죠? 한번 ABC를 이용해서 표현하라는 소리죠. 그죠? 요 각을 ABC를 이용해서 표현하라. 그럼 결국 뭡니까? 얘가 꼭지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꼭지점. 얘 꼭지점이 되니까 BAC. 얘는 각 BAC. 또는요, 어쨌든 이 꼭지점만 들어오면 되니까 각 여기서 CAB 똑같죠. 그죠? CAB. 이렇게도 돼요. <clears throat> 자, 각 Y는 어떻게 됩니까? 각 Y는요. A, 꼭지점이 여기 오면 되죠. 꼭지점이 ABC. 그죠? 각 ABC. 또는요, 각 BBC. 아, CBA. 죄송합니다. CBA. 그죠? CBA. 꼭지점이 바로 오면 돼요. X는 꼭지점이 A고요. 그죠? 그 다음에 Y는 꼭지점이 B죠. 그죠? 그래서 AC하고 CBA 다 똑같이 같은 각 Y를 나타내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표현되면 되고요. 자, 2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2번. 자, 다음 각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보기를 보니까요. 120도, 37도, 90도, 89도, 또 뭐 있죠? 172도, 180도, 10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요. 첫 번째, <clears throat> 예각을 고르시오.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 작은 거 골라볼까요? 37, 오케이. 89, 오케이. 90도보다 작죠, 그죠? 10. 자, 이것이 바로 예각이다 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문제가 직각이죠. 직각. 직각은 딱 하나죠. 90도. 이렇게 직각이고요. 자, 세 번째. <clears throat> 세 번째, 둔각이다. 둔각은 뭐죠? 90도보단 커야 되고 180도보단 작아야 되죠. 그죠? 90도보다 큰 거. 이거 크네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얘도 크죠. 그죠? 90도보다 크고 180도보다 작은 거. 이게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되고요. 자, 네 번째, 평각이다. 평각은 뭐예요? 평각은 뭐죠? 하나죠? 180도. Only one. 180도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번. 3번으로 넘어가면요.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여기 직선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5점을 잡을게요. 그래 놓고 이렇게 꺼서 요 각을 구하라네요. 각 x를 구하시오 라고 합니다. 근데요, 요게 주어졌죠. 얼마로 주어졌냐면 130으로 주어졌네요. 130. 자, 각 x를 구하는데요. 130에다가 x를 더하면 평각 180도가 되죠. 그죠? 130 더하기 x. 자, 각 x인데요. 제가 결국 x, 각 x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를요, 계산할 때는 제가 생략할게요. 이제부터는요. 생략하고 나서 나중에 붙이면 되잖아요. 그죠? 구질구질하게 끌고 다니지 말고요. 생략하고 각 x 하면 180도. 그래서 x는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180에서 130을 빼니까, 자, 도 붙이는 것도요. 일단 다 계산하고 나중에 붙이면 돼요. 그래서 50이 되겠죠. 그래서 각 x는 50도 이렇게 완성할까요? 그래서 도도 생략하고 각 x도 생략해서 x를 구해놓고 나중에 붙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각 x는 50도가 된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문제가 보니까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돼서 이 직각이네요. 90도란 소리죠. 그죠? 90도고요. 예, 이렇게 꺼서 이게 지금 50도네요. 50도. 그리고 이것이 x네요. 자, 구하는 게 뭡니까? 각 x를 구하라 했죠. 그죠? 자, x 더하기 50도가 얘가 90도니까 어떻게 됩니까? 90도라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x 더하기 50도는, 자, 도도 생략할게요. 얘는 90도. 그럼 x는 넘겨주면 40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다 붙일게요. 각 x는 40도 이렇게 붙일게요. 계산할 때는 붙이지 않고 맨 끝에만 붙일게요. 이게요. 계산하기 이거 붙이고 다니면 불편해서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자, 한 번 더 정리하면요. <clears throat> 얘가, 자, 한 번만 정리할게요. 자, 예각은 어떻게 된다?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 작은 것을 우리가 예각이라고. 자, 둔각은 어떻게 된다? 90도보다는 크고 180도보다 작다. 자, 직각은 어떻게 된다? 얘는 하나다. 뭐죠? 90도. 평각은 어떻게 된다? 평각은 하나, 180도. 이렇게 된다. 각에 대해서 오늘 배웠습니다. 수고했습니다.